앞으로 그런 거 좀 시정 좀 잘하세요. 그게 국민들이 오해하잖아요. 그리고 실제로 그런 오해들이 있어요. 태양광을 다 깔아버리면 농지가 사라지는 거 아니냐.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걸 증명을 해드릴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. 기간을 늘리거나 입지 규제를 제한 완화하는 거, 에, 농업인 중심으로 해야 된다. 이거는 뭐 다 맞는 얘기 같은데 뭐 구체적인 검토하면 될 것 같고요. 그 이게 실제로는 태양광 영농형 관련해서는 임차농들이 제일 문제 같아요. 임차농들이 엄청 반대하죠. 자기 쫓겨날까 봐. 어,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영농형 관련해서는 임차농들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도 이게 결국은 이해관계 충돌인데 임차농들에게 어떻게 보상을 해줄 건지 아니면 기회를 줄 건지도 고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내가 보기에는 분명히 이거 농민단체나 뭐 이런 데서 특히 임차농 중심으로 반대 목소리가 꽤 나올 수 있는데 에, 그들에게도 기회를 공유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제일 큰 대안이 아닐까 싶네요. 하여튼 끝까지 그 연구를 해보시고, 그리고 어, 지금 이게 전력 송전망 때문에 에, 전력 과부하라 그러나요?
네.
그 송전망 부하가 없이 즉시 연결할 수 있는 곳 중심으로 좀 인허가를 하더라도 해야 될 거고, 그런 거 잘 찾아서 하겠죠.
네.
그다음 이격거리 문제도, 이거 말고도 규제 문제는 많을 텐데 이격거리 문제는 이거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자치단체들이 이격거리를 대대적으로 설정하는 거 아닙니까?
사촌이 땅을 사서 배가 아파서 그래.
제가 보기엔 그거 아닙니다. 사촌이 땅 사서가 아니고요. 나한테 이익이 없이 환경만 망가지는 것 같으니까 그런 거죠.
그, 그, 그게 그, 그 얘기예요.
아, 사촌이 그게 그거예요. 그게 그거예요.
네. 네.
<laughs>
외부의 업자들이 들어와서 태양광을 하니까 그래서 주민들이
그러니까. 그러니까 이게 규제를 완화해서 뭐 이격거리를 없애고 쉽게 태양광 농사를 짓게 허용을 하면은 업자들만 좋아진다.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해당 지역의 주민들이든 아니면 소, 소작인들이든 임차농들이든 그들에게 혜택과 기회가 갈 수 있는 방안을 강구를 안 하면 업자만 좋아지는 일이 벌어져서 또 다른 분란의 원인이 됩니다. 그래서 요, 요 점은 충분히 고려를 해서 해당 지역 주민들한테 어떻게 이익을 분배할 건지 기회를 나눌 건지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
그래서 기존 산업부 시절에 도로 규제는 없앴고요. 주택 규제가 백 미터 이상으로만 할 수 있게 해놨는데 백 미터 이내에는 어, 일종의 마을 협동조합이나 주민들이 일종의 협동조합 방식으로 할 경우에는 허용이 될 수 있도록 해서 주민들이 이익이 될 수 있도록 하고 외부의 사업자들은 최소한의 이격거리를 두어서 그 밖에서 사업을 하게 하면 이건 충분히 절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러게. 아, 뭐 그런. 네, 아, 뭐 됐습니다. 네, 네, 네. 하여튼 그 문제의 본질은 충분히 이해하실 테니까 그 이해관계가 충돌이 벌어지지 않게 주민들이 흔쾌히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중요하잖아요.
네. 주민 소득이 될 수 있도록.
그러니까 예. 그건 뭐 장관께서 잘 알아서 하실 것 같고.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, 제가 요새 헬기 타고 이동할 길이 많아서 여기 내리다 보면 그 엄청난 공장 지붕에 왜 태양광이 하나도 거의 없습니까? 그 전기요금이 너무 싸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얼마 전까지는 별 이득이 안 돼서 그랬는데요.
네.
최근에 소위 산업용 전기요금이 많이 올라가면서 지금은 지금은 이제 산업단지 위에 태양광을 하는 게 소위 이익이 되는 시점으로 전환됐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는 그 태양광을 붙이려고 하는 어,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.
아. 음. 산업부든 중소기업부든 이게 전기를 태양광으로 자기들 공장 지붕에 그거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. 뭐 예를 들면 공장 주차장에 위에 깔아서 한다든지 그거 다 이익되는 일인데 지금 거의 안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좀 산업부하고 중소기업부가 좀 챙겨주면 좋겠습니다. 예. 이거는 뭐 별로 문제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문제되는 규제들은 최대한 완화해서 없애거나 완화해서 하되 충돌하지 않게 말씀하십시오.
예, 그래서 대통령님 지금 우려사항도 또 있으셔가지고요.
네.
저희가 찾은 방법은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농업계 입장에서는 식량안보 이야기 많이 하시고, 그런데 이제 또 그 난개발 이야기도 하십니다.
네.
아무데나 또 들쑥날쑥 이게 들어오면 그것도 경관적으로도 문제고, 또 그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아까 대통령 말씀하신 대로 수익이 주민들 입장에서 내재화돼야 되는데 이게 외부 유출되는 것을 상당히 우려하시거든요. 그래서 이 세 가지 문제를 다 해결하면서도 우리가 영농형 태양광 좀 확장을 하려면 저희가 찾은 방법은 재생에너지 지구라는 거를 지자체장이 지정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.
네. 음.
그래서 재생에너지 지구 안에서는 농업진흥지역이라 하더라도 태양광 설치를 허용하고, 또 팔 년이 아니라 이십삼 년까지 우리 충분하게 그 기간을 늘려주고, 그리고 그 안에서 자경농업인 이외에도 영농조합 법인이라든가 그다음에 마을협동조합을 구성하는 경우는 그 사업자로서 참여할 수 있도록 허용을 하고, 이렇게 원칙을 좀 정해서 질서 있게 하게 되면 어, 우려하시는 문제를 상당 부분 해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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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 말씀과 관련이 좀 있는데, 지금 우려되는 점들은 이게 농지를 전용을 태양광 발전 부지로 전용을 아예 해버릴까 봐 걱정하잖아요.
맞습니다.
실제로 그럴 사람이 생길 수 있어요.
예.
이게 어떤 거냐면 농사 짓는 거 귀찮잖아요. 농사 짓는 것보다 훨씬 지금 소득이 높잖아요. 그죠?
네.
그러면은 아까 얘기한 대로 태양광 발전한다고 그러면 아예 그 틈새도 안 주고 농사 안 지을 생각으로 태양광만 깔고 사실상 농사를 포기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.
예.
근데 그걸 허용하면 안 되잖아요. 그 방법이 뭐예요?
맞습니다. 그래서 영농형 태양광을 그래서 이제 들여오는 거고요.
아니, 영농형이라고 말은 해놓고 실제로는 태양광만 하는 거죠.
예.
그런 경우 어떻게 할 거예요?
아, 그렇게 영농형 태양광의 경우는 그 전체 면적의 삼십 퍼센트 정도를 패널을 깔고 그다음에 예, 예, 예.
아니 그렇게 하는데 말로는 그렇게 한다 그러고 귀찮으니까 농사 안 짓고 싹 패널 다 깔아버린다 이 말이에요.
아, 저희가 예, 저희
아니면 영농형 태양광 사업을 한다고 하고 농사를 포기해버린 경우가 있다고요.
저희가 농업 경영 정보 시스템을 가지고 계속 모니터링을 할 거고요.
예. 그래가지고 아, 위반하면 어떡할 건데?
위반하면은 바로 회수할 겁니다.
어떻게?
어, 이 영농형 태양광의 조건 자체가 농사를 하면서 태양광 발전해야 한다는 조건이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 영농 여부 확인해서 위반하면 다시 이제 사업 회수, 사업권 자체를 회수해 버리는 겁니다.
그러니까 근데 위반하면 어떻게 할 건데? 아니 그 어떻게 할 건데 그러니까 철거할 거예요?
철거, 아, 철거도 할, 철거는 아니고요.
지금 철거한다는 얘기잖아요. 어떻게 할 건데?
그 사, 그분이 사업하는 것을 회수하는 거니까요.
어떻게 그 사람이 그 돈, 자기 돈 들이고 사업을 해놨는데?
영농형 태양광 자체는 대통령님 전체 농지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패널을 깔고 그 아래서도 농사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?
아, 그러니까 농사를 안 지으면 어떻게 할 거냐고요?
농사를 안 짓게 되면은 바로 사업권 자체를 회수하게 되니까 페널티를
회수하면 어떻게 되는, 회수하면 어떻게 되는데? 철거합니까?
철거도 필요하면 해야 됩니다.
아니, 한전하고의 전력 연결망만 단절하면 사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.
예. 그,
그러니까 내 말이 그 뭐냐면 그, 그, 그 구체적 대책을 고민하지 않은 거잖아요.
네.
어떻게 할 거냐.
위반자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.
위반, 위반을 할 경우 어떻게 할 거냐. 내가 보기에 이거 영농형 태양광을 우리 허용을 하면, 아, 농사 짓지 말고 싹 바꿔서 해야지. 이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그거 어떻게 할 거냐고.
대통령, 제가 조금 의견 더 첨언해도 될까요?
예.
예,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영농이 일정 조건을 만족하지 않을 때 여러 가지 제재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.
그러니까 어떤 거냐고요.
이를테면 예를 들면은 알이씨를 들이지 않으면 사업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 이상 의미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.
음.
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막 그 아까 대통령 말씀하셨던 어떤 경제적인 제재 수단을 바로 계약 조건에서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
그걸, 예. 그러니까 그걸 연구하십시오.
예, 근데
그래.
네, 강력한, 강력한
다만
이거 아예 그런 건 애초부터 꿈도 못 꾸게 그런 마음 못 먹게 하는 제도를 강구하셔야 돼요.
제재. 예. 예. 네, 알겠습니다.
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.
네.
농사를 안 지면 과징금을 부과하는 거예요. 농사, 올해 농사를 안 지었다, 아예.
예.
그러면 농사 소출 예상되는 금액의 세 배 과징금 부과하든지 이렇게 해야지.
예.
그거 허가 취소하면 뭐예요? 그거 뜯을 거예요? 불가능해요.
예.
제가 보기엔 과징금 하든지 아까 그 무슨 알이씨?
네,
아리씨.
그걸, 그걸 아예 회수해가지고 그 전기 사는 가격을 확 떨어뜨리는 거잖아요.
네.
네.
예.
하여튼 그런 구체적 계획을 인가 조건에 반드시 넣어야 됩니다.
네.
그래서 아예 그런 꿈도 못 꾸게.
예. 경제적 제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다만 지금 법이 생긴 지 삼 년이 됐는데 아직 재생에너지 지구가 특화된 사례가 다 아직 하나도 없습니다.
그 앞으로 많이 할 거니까 그걸 대책을 세워야 된다고요.
예, 알겠습니다.
예.
네.
그래서 저도 밤, 그 밤에 연구해 본 거예요. 어떻게 과징금을 때리자.
<laughs>
예. 그래서 한 세 배 정도 하면 어떨까. 예를 들면 원래 그 논에서, 그 논에서 저 한 백만 원 쌀값이 나오는데 평균적으로 태양광 하면서 이백만 원 벌면서 농, 농업을 아예 포기한다.
예, 소출이, 예. 네, 예. 예.
그러면은 백만 원 곱하기 삼백만 원 부과를 해버리면 안 할 거 아니에요. 농사 열심히 짓겠지.
벼농사하고 태양광하고 차이 저희가 한번 계산해 봤더니 열 배 정도 차이 난다고 합니다.
아, 하여튼 간에 뭐 그런 연구를 좀 해보세요.
예, 예.
그 연구를 해가지고 실제로 내가 보기에는 이거 가만 놔두면요.
예.
그 다, 다 태양광으로 전환하고 농사 안 지을 겁니다.
예, 그런, 그런 일 없도록 저희가 계속 모니터링하고, 예, 예.
귀찮거든. 예. 그래서 소작농들이 반대하는 거예요.
네.
네, 이 문제에 더 추가로 논의할 게 없으면 어쨌든 재생에너지는 우리가 집중적으로 육성해야 될 분야이기 때문에 좀 최대한 방법을 찾아보시고요.
네.
특히 지역 주민들하고 충돌을 해가지고 무슨 이격거리니 이런 문제 발생하지 않게 제도 보완 빨리 합시다. 네, 그 다음에.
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엔.